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바누아투 포트 빌라에서 느낄 수 있는 풍경은 그 자체로 매력적입니다. 아름다운 항구와 푸른 바다가 어우러져 이국적인 느낌을 자아내며 해안 도시의 숨겨진 매력들을 발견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포트빌라의 항구에서는 다양한 선박과 크레인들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이곳에서 체험하는 생동감 넘치는 하루는 여행의 색다른 재미를 선사하며 항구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깊이 있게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대양을 가르는 푸른 물결 위에 우아하게 떠있는 요트들을 바라보면 바누아투에서의 여유로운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현실 속에서 여유를 누리며 특별한 휴가를 계획해보세요. 포트 빌라에서의 시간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망고스 리조트 바누아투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숙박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스태프와 맛있는 음식, 멋진 수영장이 기다리는 이곳에서 특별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망고스 리조트 바누아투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특히 가든뷰 아파트먼트는 개인 수영장이 딸린 넓은 팔십 제곱미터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라군뷰 번갈로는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아늑한 사십 제곱미터의 공간을 자랑합니다. 모든 객실은 현대적인 설비와 쾌적함을 갖추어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포트빌라의 매력적인 자연에 둘러싸인 망고스 리조트는 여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의 숙소는 깨끗하고 현대적인 빌라들로 구성되어 있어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완벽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세심하게 관리된 정원과 아름다운 부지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당신을 맞이합니다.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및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망고스 리조트에서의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야외 수영장에서 청량감을 느끼며 쉴 수 있으며 마사지 시설을 통해 일상의 피로를 잊을 수 있습니다. 또한 피트니스 센터와 테니스 코트까지 갖추고 있어 활기찬 여가 시간을 즐기며 운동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망고스 리조트의 레스토랑은 다양한 메뉴와 아늑한 분위기로 마치 특별한 경험처럼 요리를 제공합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음식은 맛과 품질을 모두 만족시키며 식사 후에는 객실에서 룸서비스를 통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편리한 식사 공간에서 진정한 미식을 경험해보세요. 브리카스 비치 리조트 바누아투는 아름다운 해변과 훌륭한 시설을 갖춘 편안한 휴양지입니다. 친절한 스태프와 다양한 활동을 통해 완벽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브리카스 비치 리조트 바누아투는 편안하고 아늑한 객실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휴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각 객실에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발코니와 최신 시설들이 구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였습니다. 이곳에서 느긋한 시간을 보내며 모든 스트레스를 잊어보세요. 포트빌라에 위치한 브리카스 비치 리조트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조화를 이루는 숙소입니다. 푸른 바다와 하얀 모래사장에서 하루를 마무리하며 여유로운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은 여행자들에게 완벽한 힐링 공간을 제공하며 일상의 피로를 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리조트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고객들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수영장, 스파, 도서관 등 다양한 시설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편안한 휴식을 즐기며 원하는 모든 것을 쉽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브리카스 비치 리조트의 레스토랑에서는 현지 식재료를 이용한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풍성한 뷔페로 시작하며 다양한 식사는 물론 룸서비스도 제공되어 여러분의 편리함을 보장합니다. 식사와 함께 아름다운 경치를 바라보며 특별한 순간을 만끽해보세요. 파투마루 로지는 바누아투 포트 빌라의 아늑한 삼 점 오 성급 호텔로 현대적인 시설과 뛰어난 위치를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아름다운 정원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 잊지 못할 휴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 파투마루 로지의 객실은 편안함과 여유로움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더운 날씨에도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개인 발코니 또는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최신형 티비와 커피, 차 메이커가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여행객이 필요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누아투 포트 빌라에 위치한 파투마루 로지는 현대적인 감각으로 리모델링된 삼 점 오 성급 호텔입니다. 열한 개의 아늑한 객실을 갖춘 이 숙소는 소규모 그룹이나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적합하며 도심에서 가까운 위치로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공항까지 차로 오 분 거리에 있어 더욱 원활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파투마루 로지는 무료 와이파이와 짐 보관 서비스, 금고 등을 제공하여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지원합니다. 체크인 및 체크아웃이 간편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하우스키핑 서비스로 객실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컨시어지 서비스에서는 여행 계획이나 지역 정보 제공을 통해 최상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로지 내 아늑한 커피숍에서는 신선한 커피와 맛있는 페이스트리로 특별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으며 바비큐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유럽식 조식이 매일 제공되어 여행의 시작을 든든하게 할 수 있는 완벽한 다이닝 경험을 제공합니다.